네, 안녕하세요. 땅끄TV 하이바입니다. 날씨가 진짜 <laughs> 많이 춥네요. 몸도 마음도 마냥 쌀쌀한 이 시기에 우리 마음을 더욱 시리게 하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재수 전 기무사 사령관께서 모든 것 내가 안고 간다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 불법 사찰 혐의를 받고 계셨는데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앞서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모든 공은 부하에게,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임무를 수행했다. 네, 국가의 안보가 허물어지고 체제가 전복되어가는 이 시기에 참 군인들이 사라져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남겨진 가족과 사랑하는 이를 잃은 그 지인분들의 상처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이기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또 더욱 지혜롭고 현명하게 저항해서 속히 좋은 세상이 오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안타까운 죽음 그 한 분 한 분을 선명하게 기억해서 그 명예를 반드시 회복시켜 드려야 하겠습니다. 네, 미리 그 양해 <laughs> 말씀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많이 안 좋은 관계로 이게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두 번을 반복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내용이 이렇게 조금 다소 엉망이고 발음이 부정확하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가 주적으로 삼아야 할 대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가 가져야 할 방향성에 관해서도 함께 고민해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 대통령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걸 바라셨고 또 어떤 걸 알게 하려 하셨을까요? 그 대통령께서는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성장하기를 바라셨으며 또 우리가 적과 아군을 명확하게 구분하기를 바라셨다고 생각합니다. 달리 말하면 대통령께서는 스스로를 희생하여 적의 실체를 보여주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적의 실체를 제대로 보고 있나요? 누가 적인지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적을 적으로 대하고 있는지요? 혹시 적을 아군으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뿐만 아니라 적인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다며 현실과 타협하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의 주적은 문재인이죠. 그리고 북한이죠. 중국도 있습니다. 다 맞습니다만 이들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우리의 주적은 틀림없이 탄핵 찬성 세력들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주적은 탄핵 찬성, 이 탄찬파들입니다. 왜 이들이 최우선 순위의 주적인지 차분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의 운명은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은 중국이 간절히 애원한 끝에 미국의 배려로 90일간 휴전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비록 휴전 중이긴 하지만 미국의 입장은 대단히 강경해요. 90일 안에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 주저없이 그 관세를 이어가겠다라는 입장이죠. 트럼프의 입에서는 놀라운 발언도 나왔습니다. 중국이 북한 문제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다. 달리 말하면 중국이 북한 문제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휴전에 동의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즉 90일 유예의 조건에 대북 문제가 포함되어 있음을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겁니다. 이 트럼프가 직접 한 발언이에요. 그만큼 중국이 절박하다라는 의미죠. 중국이 스스로 북한이라는 패를 버린 거예요. 물론 중국이 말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약속을 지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미국이 북한의 존재를 얼마나, 미국이 북한 문제를 얼마나 비중 있게 생각하는지가 충분히 증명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중국은 북한 문제에 협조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이라는 패를 잃은 중국이 미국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미국은 지금 중국의 몰락을 바라고 있는 겁니다. 두 번 다시는 패권에 도전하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밟아두려고 하는 거죠. 모든 전문가들의 대략적인 진단은 90일간의 휴전은 쉽게 합의로 이어지지 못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만큼 미국과 중국의 입장 차이가 크다는 뜻입니다. 설령 무역 분쟁이 해결된다 하더라도 이어서 대기 중인 지적 재산권은 결코 해결되지 못합니다. 지금의 그 미중 무역 분쟁을 달리 말하면 패권 전쟁이죠. 그리고 패권 전쟁을 좀 더 세밀하게 보면 중국의 기술 굴기를 제어하기 위해서 기술 패권 전쟁을 미국이 건 거예요.
기술 패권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그렇죠. 바로 지적재산권입니다. 관세 전쟁과는 달리 이 지적재산권을 걸고 넘어지는 것은 미국에게 어떤 부담도 없어요. 하지만 중국은 무장해제 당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만큼 굉장히 충격적인 사안입니다. 답이 없어요. 시진핑이 이 위기를 넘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미국에게 항복을 했다간 중국 국민의 자존심을 건드리겠죠. 뭐 중국 몽인이 어쩌니 하면서 중화사상을 강화시킨 장본인이 뭐 다름 아닌 시진핑이니까. 거기다 시진핑 스스로가 그 셀프 개헌을 위해서 부패 청산이라는 핑계를 앞세웠죠. 그래서 정치 반대파를 모조리 다 숙청을 해버렸습니다. 시진핑을 보호해줄 세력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즉 시진핑은 나아갈 곳도 없고 물러날 곳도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어요. 뭐 망하지 않더라도 최소 그 중국의 확장 야욕만큼은 철저하게 제어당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재인도 이미 끝났습니다. 미중 대립에서 중국이 간신히라도 버텨야만 그나마 문재인이 중국을 방패막이로라도 써볼 수 있는 건데, 잘 아시다시피 중국이 지금 걸레짝되고 있으니까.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극렬한 친중주의자였던 문재인이 어느새 중국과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문재인도 이런 미중 분쟁의 상황을 잘 알고 있다라는 뜻이죠. 이미 대세가 기울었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문재인에게 물러날 곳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결단코 없습니다. 중국의 협조 없이 연방제가 가능할 리가 없죠. 민주당과 청와대가 적극적으로 체제 전복은 시도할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자신의 임기가 지속되는 동안에만 가능한 거죠. 북한과 야합하는 것도 대단히 제한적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그 한미 워킹그룹이 발족되었기 때문입니다. 폼페이오의 발언을 보면 한미 워킹그룹의 성격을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남북관계의 진전 정도가 비핵화 속도를 앞지를 수 없다. 비핵화가 진전되지 않으면 남북관계도 진전될 수 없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경협 문제죠. 그리고 이런 발언도 합니다. 미국과 한국은 다른 목소리를 내서는 안 된다. 철저하게 제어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구글에서 한미 워킹그룹을 검색해 보시면 이 좌익 성향의 언론들이 얼마나 입에 거품을 물고 있는지 여실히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문재인은 어디에도 기댈 곳이 없어요. 북핵 문제에 이어서 북한 인권 문제까지 거론되는 마당에 시간을 벌기 위한 꼼수도 더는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한반도 정세에 이어서 그 치명적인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습니다. 문재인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문재인의 평소 숙원이었던 그 연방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주 의도적으로 국가를 절단내어 왔다는 사실, 이 엄청난 사실을 도대체 무슨 수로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대단히 악한 의도를 가진 정부예요. 우리나라를 북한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악한 의도로 국가의 모든 것을 역행시켜 왔으니까 이제 이걸 감당해야죠. 근데 감당할 방법이 있겠습니까? 딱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이거는 말미에 제가 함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문재인은 끝났습니다. 이대로 잘 끌어가면, 이 분위기를 잘 이어가면 좌파까지 죄다 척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북한입니다. 중국 절단 나고 문재인이 몰락하는데 문재인에게 무슨 생존의 수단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북한에게 어떠한 생존의 수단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미국을 비롯한 자유진영이 진짜 북한은 입맛대로 요리할 수 있게 됩니다. 미국 공화당과 네오콘의 대북정책 방향을 참고하면 미국이 한반도를 자신의 영향권 아래에 완벽하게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빠져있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죠. 그 친중으로 똘똘 뭉쳐있는 집단이 하나 있습니다. 이 집단이 기득권의 정점을 차지하게 되면 한반도라는 지리적 요건을 이용해서 중국에 힘을 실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중국의 입지는 다시금 상승할 수 있고 중국 손에서 떨어져 나간 북한이라는 패, 이 패 대신에 훨씬 강력한 한국이라는 패가 중국 손에 쥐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집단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해서라면 국가와 국민의 등에 칼을 꽂고도 남을 집단입니다. 이미 경험도 있고 손에 피를 묻힌 경험이 있어요. 그럼 좌익과도 얼마든지 협력이 가능하겠죠. 뒤지기 일보 직전에 김정은이 새 생명을 얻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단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해서 개헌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바로 내각제입니다. 개헌을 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겠습니까? 첫 번째, 3분의 2의 의석, 200석이 필요하죠. 즉, 민주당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문재인이 동의하면 되는 거잖아요. 설마 문재인이 공짜로 동의해 줄 리가 있겠어요? 문재인은 무엇을 조건으로 개헌에 동의해 주겠습니까? 당연히 이 자신과 자신 패거리들의 안전이겠죠. 미친 듯이 폭주했잖아요. 문재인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손을 잡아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치거나 탄핵을 당하면 뼈도 추리지 못할 테니까. 그리고 두 번째, 국민투표를 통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이 동의하면 좌익 성향의 국민이 모두 동의할 수 있죠. 선동이 진짜 선동의 만큼은 정말 능하잖아요. 얼마든지 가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투표라는 부분은 이 부정투표가 얼마든지 가능한 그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신뢰할 수 없는 겁니다. 이러면 어떤 그림이 그려집니까? 간첩수계로 처단해야 할 문재인이 전직 대통령의 예우를 모두 받으면서 천수를 누리겠죠. 그리고 이 집단은 기득권의 정점에 도달하겠네요. 이 집단이 누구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탄찬파, 탄핵에 찬성한 기회주의 집단입니다. 탄돌이들이죠. 이들을 반드시 먼저 죽여야만 좌익 척결을 실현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 다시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로운 체제가 전복의 위험에 놓이지 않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 다시는 국민이 선택한 지도자를 억울하고 원통하게 잃는 일이 없게 됩니다. 지금이 문재인만을 규탄할 때입니까? 또 문재인 탄핵만을 주장할 때인가요? 문재인이 악한 의도로 나라를 먹는다, 나라를 말아먹는다 해서 반문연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의심을 해야죠. 반문연대가 누굴 이롭게 하는 것인지 의심해야죠. 이들이 그 대거 속해 있는 자한당이 도대체 어떤 할 일을 했기에 이들을 위해서 문재인을 규탄해야 됩니까? 누구 좋으라고요? 이들이 뭘 했죠? 이들이 반성을 했습니까? 진실을 고백했습니까? 아니면 하다못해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쇼라도 보여줬습니까? 이들은 문재인 정부와 똑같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나라를 망쳐먹길 의도적으로 기다렸죠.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문재인 정부를 향한 국민적 원성이 하늘을 찌를 정도가 되면 국민이 어쩔 수 없어서라도 자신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이런 아주 족같은 계산을 하고 있는 거죠. 진짜 이거 추악하잖아요. 정말 역겹잖아요. 근데 왜 이들에게 면죄부를 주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진실이 뭔지 아세요? 이들이 탄핵에 동의하지 않았다면 탄핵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문재인을 규탄해서 그렇게 문재인을 끌어내리면 대안은 있습니까? 다시 좌파에게 내줄 거예요? 아니면 이들 탄찬파에게 줄 겁니까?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들은 국가와 국민을 탄핵한 쓰레기들입니다. 대통령님의 등에 칼을 꽂는 것으로 자유민주주의라는 완벽하고도 찬란한 체제를 부정했던 개새끼들이에요. 대안 없죠. 누구도 대안을 제시할 수 없죠.
그럼 우리는 뭘 해야 합니까? 저들에게 요구해야 되잖아요. 대통령님부터 살려내라. 지금은 개헌의 때가 아니니까 개헌 저지 입장을 확고히 해라. 이 두 가지부터 선결하고 다음을 이야기하자. 이렇게 강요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강요하면 내각제파들이 동의할 수 없겠죠. 탄찬파들이 죽어도 동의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일종의 여과장치입니다. 그래 좋다. 대통령부터 일단 살리고 보자. 그래 좋다. 개헌만큼은 건강하고 건전한 우익이 담당해야 되니까 그래 지금은 개헌의 때가 아니라는 것에 동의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당을 뛰쳐나올 수 있도록 이 가능성 있는 이들을 걸러낼 여과장치를 마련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자한당을 규탄해야 됩니다. 자한당을 대상으로 우리는 투쟁을 해야 돼요. 총선 보이콧도 좋으니까 자한당을 완벽하게 굴복시켜야 됩니다. 자한당에 몸담고 있다가는 나의 정치 생명이 정말 아작나겠구나. 정말 끝나겠구나. 이걸 뼈저리도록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솔직히 대안은 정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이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뇌하는 그런 고통의 밤을 보내고 있는 선각자분들은 분명히 계십니다. 이분들이 지치지 않도록 우리는 저항과 투쟁의 방향을 바르게 잡아야만 해요. 지금은 분명히 자한당을 규탄하는 것으로 자한당이 최소한의 일은 하도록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문재인 정부를 견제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것이 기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서없는 말씀을 드렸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당분간 그 국제정세와 관련된 이야기는 비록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실방에서 다루도록 하고요. 이슈톡에서는 탄찬파를 척결함과 동시에 대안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자 합니다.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